자, いち번 本を読む,本を読む. 자, 책을 읽다라는 뜻이고 レポートを書く,レポートを書く 하면 자, 레포트를 쓰다, 보고서를 쓰다라는 뜻이죠. 자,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何をしていますか? 여기에 대한 대답은 자, 책을 읽으면서 레포트를 쓰고 있습니다 할 거예요. 자, 우선 읽으면서 라고 하려면 자, 読む의 ます형 読みながら 해주면 되죠. 読みながら. 자, 그리고 자, 쓰고 있습니다 할 때는 자, 書く의 て형이 와야겠네요. 자, く를 지우고 자, く구는 いて니까 書いています 라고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문장 정리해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책을 읽으면서 레포트를 쓰고 있습니다. 本を読みながらレポートを書いています. 자, 한 번 더. 本を読みながらレポートを書いています. 자, 이렇게 자, 여러분도 만드시고 자, 소리 내서 자, 같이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 번. タバコを吸う. 자, 담배를 피우다 라는 단어고, 자, 다음 歩く라고 하면 걷다 라는 뜻이죠. 자, 담배를 피우면서 걷고 있습니다 할 거예요. 자, 吸う의 자, ます형 吸いながら가 되겠네요. 자, 吸いながら 피우면서 걷고 있습니다. 자, 歩く의 て형은 자, 또 く로 끝났어요. く구는 いて니까 歩いています 라고 하면 자, 걷고 있습니다. 자, 완성되죠? 자, 문장 담배를 피우면서 걷고 있습니다. 자, 같이 발음해 보실게요. 자, 시작. タバコを吸いながら歩いています。タバコを吸いながら歩いています。 자, 삼 번. コーヒーを飲む 커피를 마시다. おしゃべりをする. 자, 수다를 떨다 하는 단어예요. 자, 우선 커피를 마시면서 라고 하면 자, 飲む. 자, む 지우고 ます형 み 들어가죠. 飲みながら. 마시면서 자, 수다를 떨고 있습니다. 자, する 동사를 사용하니까 자, する의 て형 して 붙여주면 되죠. しています 라고 만들어주면 돼요. 자, 그럼 문장은 커피를 마시면서 수다를 떨고 있습니다 하는 문장이에요. 자, 발음 같이 해볼게요. コーヒーを飲みながらおしゃべりをしています。コーヒーを飲みながらおしゃべりをしています。